길상사라는 절 이름은 이 절이 생기기 전에 몇 해 전에 파리의 송광사 분원으로 길상사를 만들었었는데 그 이름이 좋아서 길상사라고 한 겁니다. 무슨 체인 이름이 아닙니다. 그리고 송광사의 옛 이름이 길상사이기도 합니다. 이런 인연으로 해서 길상사라고 한 겁니다. 길상사가 맑고 향기로운 도량이 되게 하소서. 도량에 몸담아 사는 스님들과 신도들, 이 도량을 의지해 드나드는 신도들까지도 한마음 한뜻이 되어 이 흐리고 거친 세상에 맑고 향기로운 도량을 이루게 하소서. 좋은 스님들과 신도들이 모여서 여법하고 길상스러운 도량을 이루게 하며 안팎으로 외호하는 불자들이 불보살의 가호 아래 복된 나날을 이루게 하소서.